가솔린보다 조용하고 유지비는 더 낮고 실속까지 챙긴다. K5 하이브리드는 지금 타기 좋은 하이브리드 세단 중 하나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어떤 구성으로 만나볼 수 있는지 안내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국산차부터 수입차, 프리미엄 브랜드까지 대기업과 제휴한 다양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춘 가장 유리한 조건을 찾아드리고 있으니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 차이지에서는 K5 하이브리드 모델 실속 사양을 모아 모아 장기 렌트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 복잡한 구성 없이 실제 선호도가 높은 트림들로 재고를 확보했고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한 조건까지 갖춰 출퇴근 차량이나 패밀리 세단으로도 좋은 선택지가 되고 있어요. 연비 효율성은 물론 세단 특유의 승차감까지 고려한 하이브리드 차량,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장기 렌트는 차량을 구매하는 대신 일정 기간 동안 빌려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삼 년 오 년 동안 차량을 이용한 후 계약 종료 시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험료, 세금, 정비 비용 등이 포함되어 있어 관리가 편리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장기 렌트의 장점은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을 이용할 수 있으며 월 납입금에 보험, 세금, 정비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유지 관리가 편리한 금융 옵션입니다. 특히 나이에 관계없이 동일한 보험료가 적용되며 사고 발생 시 개인 보험 이력이 남지 않아 보험료 할증 걱정이 없습니다. 또한 계약 종료 후 차량을 반납하거나 인수할 수 있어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법인 사업자는 렌트료를 경비 처리해 세금 절감 효과와 부채 비율 관리에도 유리합니다. 장기 렌트는 초기 비용 없이 차량을 이용하고 싶거나 보험, 세금, 정비까지 포함된 올인원 서비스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기아 더 뉴 K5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차량가 삼천삼백구십삼만 원 기준 프로모션 할인을 적용해 산출한 견적입니다. 월 납입금은 삼십육 개월 기준 오십일만 원, 육십 개월 기준 사십칠만 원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안내드린 견적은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무보증 조건입니다. 즉, 선납금이나 보증금을 일부 납부하면 월 납입금은 더 낮아집니다. 초기 비용 없이 이용하고 싶다면 무보증 조건, 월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선납금이나 보증금 조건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상담 링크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